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Majubogyu, Majubogyu, 주보규, 주보규.
주복이 유튜브 구독해야지.
자, 오늘은 이제 또 발렌타인데이인데 올해도 역시나 저에게 초콜릿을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. 그래서 너무 씁쓸하기도 하고 또 작년에는 장난이라도 쳐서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 괜찮았는데 이번엔 그럴 사람도 없죠. 그리고 아직도 제 채널에서 조회수가 제일 높은 게 작년 발렌타인데이 영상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고, 또 제일 높다는 게 일만 대밖에 안 나오는 걸 보고서 작년에 올린 지 며칠 만에 만 오천 찍더만 이게 뭐야. 그래서 일 년 동안 난 뭘 했나 라는 생각이 들어 제 기분이 많이 어두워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분장을 하고서 씁쓸하고 아주 다크다크한 카카오 구십구 퍼센트짜리 다크 초콜릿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Majubogyu.
없어. 아, 목 막혀. 아, 아, 이 아파. 아우, 써. 아, 두 개밖에 못 먹겠다.
Majubogyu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발렌타인데이를 맞아 다크 초콜릿을 한번 먹어봤는데 다음 발렌타인데이 때는 더 달콤하고 더 밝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겠으며 지금까지 마주보기였습니다.
Continue. Majubogyu.
재밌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냅두라고 하는데요. 아, 요즘 유튜브 겁나 빡세.